노잼 산다.
노잼 사람 안 된다.
노잼 산다.
야, 거의 다 없다고 진짜. 왜 이렇게 피가 빨리 달아?
노잼 산다. 노잼 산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노잼 산다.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결투의 결입니다. 저희가 시청자분들이 친구들과 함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링 오브 엘리시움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레고리.
출발.
어디 갈까? 어디 갈까?
귀엽기.
참고로 이 게임은 스폰 지정을 할 수 있어요. 제가 갈 곳을. 변태들한테 안 당할 수 있는 거지. 나는 발몽시티 갈래.
야, 우리 집 가자.
스노, 아.
그래, 발몽시티.
우리 집 가자.
결몽시티.
네.
나 왜 샷건 들고 있냐?
그 초반 지급 물품이 달라.
오, 나 같은 고수한테 샷건을 줘도 되는 거야?
어,
파크를 farming, farming, farming. 좋았어.
어, 나 이랩 조끼 먹음. 와! 와!
맞지? 있지?
나 이거 처음 봐. 모양새가 달라, 아예.
아, 그래?
어.
참고로 이 게임은 파츠를 주면 자동 장착이 돼요. 개꿀이죠?
다 겜스.
야, 개점.
이거 설마 쓸 수 있나? 레펠. 오, 대박! 와, 클라이밍, 와, 대박! <laughs>
<laughs> 미쳤는데, 이거?
뭐야?
오, 미쳤어. 야, 물으면 이거 봐봐. 야, 이거 설마 올라가지나?
야, 나 왜 문이 안 열려?
설마 올라가지나, 이거? 설마 이거 올라가지나?
올라가시지 않을까, 당연히?
올라가질 것 같은데, 이거 왠지. 봐봐, 봐봐, 빨리 나와서 봐봐. 아, 뭐해. 아, 봐봐.
아니, 나 문이 안 열려.
봐봐, 봐봐, 봐봐.
어.
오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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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야, 제가 가템이었네.
아, 그래. 네가 못 쓰는 거였어. 이 멍충아.
어, 알려주지 그랬냐.
나도 방금 알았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이거 차 아닌가, 이거? 갈 것 같은데? 갈 것 같이 생겼는데?
왠지 움직이게 생겼다, 야.
아, 왠지 움직이게 생겼는데?
왠지 움직이게.
아, 맞네!
<laughs>
<laughs>
야, 야,
어, 야, 개빨라.
야, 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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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왜 이렇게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야, 심지어 4인승이야. 야, 뒤에 너무 좁은데?
야, 이거 너무 귀여워.
야, 뒤에 너무 좁은데? 기다려봐. 뒤에 너무 좁아. 야, 와, 와, 개빨라, 개빨라, 개빨라.
야, 빨라, 빨라, 빨라.
와, 미쳤다, 미쳤어.
야, 시원해. 다리 껴보여. <laughs> 다리 껴보여.
야, 나 다리에 피 안 통해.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laughs> 다리에 피 안 통한다고.
야, 미안. 야, 내가 다리가 너무 길어서
여기로 아까 가던 애들 있지 않았냐?
내가 땡길 수가 없어.
우리가 더 빠를걸.
맞아.
훨씬 빨라 보이는데?
가자. 어, 앞에 차 움직인다.
어, 야, 앞에 차! 앞에 차! 야, 가자!
어, 앞에 차, 앞에 차.
가자, 가자, 가자. 세웠어, 얘네.
차 안에 있네. 차 뒤에 숨어있어, 지금.
하나 더 간다.
좋았어. 이건 할 수 있어, 아마. 여기 몇 팀이야, 여기? 아, 야. 야, 야. 야, 어. 아. 야, 12발 쏴서 한 대로 맞췄어.
집 안에도 있다.
여기 있다.
야, 저 집 안에도 있어.
어, 뭐야. 스커리가 잡았어.
하나 기절.
와, 대박. 호잇.
내가 아까 여기 들어갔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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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지금.
아, 많이 맞춘 것 같은데.
야, 요 집 뒤에 두 명.
야, 저기 다른 쪽에도 있네. 야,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좀 멀리서 있어. 하풀이 하풀.
야, 저기도 있다. 야. 핑 찍었어. 저기 S. 와, 엄청 많아, 여기. 그치? 오호!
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자기장 이나하는 개 많아. 야, 나 뒤에 쏜다, 뒤에 쏜다.
야, 도망쳐. 와, 나 맞았어. 와. 너무 아프고, 너무 아프고, 눕고.
어!
좋았어.
야, 저기 언덕이.
뭐야, 무릎 누웠어? 무릎 누웠어?
저기 언덕이. 저기 언덕이.
프라임 드랍이 돼. 살릴 수 있어, 이거?
아니, 아니, 여기 와, 지금.
어디? 어디? 어디 있는데?
저 오잖아, 저 오잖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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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 탄창이 없어, 이제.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야, 나 탄창 없어, 탄창 없어.
내가 떨궈줄까?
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얘네들? 어, 눕혔다, 눕혔다. 나이스. 일로와. 좋았어.
스컬이 죽어.
스커라 살아야 된다! 여기 사람 엄청 많이 몰렸다. 와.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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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확인, 확인, 확인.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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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결아, 결아, 결아.
내가 앞에 뚫고 있던 거였어요. 우리 갈게.
뭐야?
어, 야, 뒤에 왔어. 아! 여기.
어디?
내 앞에 지금. 여기. 정확히.
어, 눕혔다, 눕혔다, 눕혔다.
올.
좋았어. 나의 에임. 야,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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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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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야!
들어가야 돼.
아! 아!
들어가야 해. 왜 나만 스케이트보드야? 내 앞에, 자기장 앞에.
봤어.
아, 얘 구상 없어.
좋았어!
올.
이것이 나의 실력.
달려. 눈 쌓이잖아, 달려.
야, 여기 시체 엄청 많아! <laughs>
여기 구상이 없어. 나 죽는다.
야, 많다, 야, 이거.
달려와, 스카라. 스카라, 달려와. 달려오는 게 더 빨라.
따뜻. 야, 뭐야.
거기 앞에.
오, wow!
올.
오, yes!
올.
오, 이것이 난가?
올.
좋았어.
살려주세요.
스카라, 달려. 달리면 그 앞에 시체들이 많아.
살려주세요.
얘네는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아.
어, 무조건 건물 아니다, 이거.
나의 야생의 감이 외치고 있어. 내 오른손 안에 흑염룡도 똑같이 말하고 있어.
어.
왜 저럴까?
내가 말했는데 내가 부끄럽다.
<laughs> 진짜 어쩌라고.
<laughs>
어, 야. 걔 사다리 타고 있을 때 죽지 않냐? 맞으면?
맞던데?
맞지? 어, 앞에 차 간다. 사람이네, 그냥? 야, 앞에 사람 뛰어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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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길 따라서. 여기 담벼락, 여기 딱 저핑.
아, 오케이.
오, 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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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와, 나 지렸는데 방금?
야, 개실피, 개실피.
쟤 누웠어, 누웠어. 기절이야, 쟤.
가자, 가자. 연막 뿌려, 연막 뿌려. 연막 많이 뿌려.
기절이야, 방금 내가 쏘네.
나 내 앞에 하나랑 대치 중.
나 피 닦는 중.
어, 뭐야, 이거. 와, 수류탄 뭐야?
어, 야.
안 돼!
야, 너 옆집에 하고.
야, 수류탄 개 보였는데?
어? 뭐지? 엄청 가까운 데서 에임 와!
아!
아, 뭐야, 이게. 창문 부셔, 이거.
권총 바로 버려주고.
AK. 실수로 벡터 들었죠? 일단 버려주고. 좋았어. 갑바 바로 나왔고. 좋았어. 파밍은 괜찮은 것 같아.
난 좀 안 괜찮은데.
나만 괜찮으면 돼.
야, 그럴 거면 개인전 하자.
뭐야, 이또 사이가네?
<laughs> 우리 왜 게임해?
여기, 너무 오픈카인데, 오픈카? 야, 남자라면 오픈카지.
와, 사나이는 오픈카지.
살아있네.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사나이는 어떡하지?
산 넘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넘어, 넘어, 넘어.
야, 너 올라와줘? <laughs> 너 올라와줘?
당연하지. 우리 붕붕이를 무시하지 말라고.
야, 어떻게 산이 이렇게 되냐?
야, 약간 좀 빡센데?
나 이렇게 배경 같은 산 타는 거 처음이야.
이게 뭐하냐.
야, 속도가 줄기 시작했어.
이 차는 60 뽑고 있다, 그래도. <laughs>
야, 이걸 올라가진다고, 붕붕아?
내,
진짜 붕붕아? 진짜야, 붕붕아? 와, 붕붕아! <laughs> 야, 50 밟고 있어. <laughs>
야, 참트루 붕붕이다, 참트루.
붕붕아, 진짜야? 와, 대박.
야, 다 올랐다.
와, 붕붕아!
와,
내려갈 이유가 나왔어.
아, 붕붕아, 조금 더 힘내!
가자!
달린다.
너무 신나고,
야, 야, 차 뒤집혀요! 우와! 아, 저기 사람 있다, 사람, 사람, 사람!
너무 신나고. 사람이 있다고, 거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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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에 사람 있대.
맞았다. 또 맞았다.
핑 다시 찍어봐.
계속 찍어줄게.
나라면은 머리를 쓴다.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길을 아까 봤어.
나 리듬 잘하는데?
연막 뿌리는데, 쟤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았어. 막고 있는 거겠지?
아, 기절. 기절했어.
야, 나 멀리서 엄청 잘 쏴주고 있다. 저기도 하나 기절이야.
내가 하나 미리 기절시켜놓은 것도 있어, 그리고.
나 쏘는데?
둘 다 컷해.
내가 멀리서
걔 아니야?
하나 더 있잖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쏴주고 있는 거야.
내 친구 어딨어?
저 밑에 있는 게 내 푹푹하고 소음기 소리 자꾸 났잖아, 왼쪽에.
또또또. 올라오는데 너무 힘들었어.
야, 그 아래에 시체 많아.
여기 소음기 하나 있어. 아니, 소음기 하나 살아있다니까요.
하나 있다고?
어. 아까 무릎 근처에서 푹 소리 자꾸 났어.
야, 쟤 걷는 거 왜 저래? 야, 나 봐봐.
응?
여기 있다!
얘 니킹해? 얘 걷는 거 봐.
왜?
왜 잘만 걷는데?
지금 내 시점에서 이상하게 보여?
아, 저기도 있네.
아니, 잘 걸어.
나 얘 슬라이딩 하고 있는데, 지금?
나 네 시점 봐도 제대로 걷고 있는데?
갑자기 제대로 걷는다.
사람인 줄 알았네. 아니구나. 여기로 푸시하고 있는 애 있었는데?
괜찮아, 내 파마스와 함께라면은.
어우, 그놈의 파마스, 씨.
내 파마스 무시한 거야, 지금? 야, 왔다. 가까이 왔다, 야. 봤지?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악마놈은 여기 있어. 이런 거는 빠르게 푸시를 하는 사람이 이기게 되지. 이 총소리가 왜 저러냐? 뭔 총소리지?
몰라, 뭔 총인지 몰라. 나 가.
아, 몰라. 오, 예.
어, 뭐야? 야, 뒤에 왔어.
뒤에 와버렸당.
나 지금 다른 팀이랑 싸우고
양각이다, 양각.
양각이다. 얘 죽는다.
나는 산다.
위에서도 내려와. 뒤에서도 내려오다.
좋았어.
뒤에서도 내려와.
올.
뒤에서도 내려와.
어디? 어디? 뒤에 어디?
뒤에서 내려올 거야.
무르 죽은 곳에서 내려올 거야, 한 명.
오케이. 어디야? 저기 있다. 내가 기절시킨 거 살렸나 보네. 좋았어.
오,
올.
좋았어.
개고였어.
This is my aim. 하나 더 있나?
기절인 것 같은데?
더 있는데? 더 있는데?
몰라. 가보면 알겠지? 아씨, 왜 이렇게 높아, 여기. 야야야야. 아씨.
이거 사라지는
야!
아, 패션 스타잖아, 얘.
여기 총이 잘 나오는 걸까?
존나 귀엽지 않음? 얘 근데 헬멧 쓰면 모자 벗겨지지 않나?
그대로 유지되면 갓겜.
꿀잼이겠는데, 진짜. 이거 또 나왔다. 구탄 AR.
이름이 뭐야?
뭐요?
이거?
야, 근처에서 싸워.
MPXSD.
아니, 근처에서 싸운다고.
어, 나 그건데, 지금? 이거 괜찮?
뭐 그냥 연발되고 그냥 무난한 것 같은데?
와우, 그로자. 근처에서 싸우는 소리 나는데?
내 근처 아니면 괜찮음.
맞아. 뭐 근처에 알아서 살아남아야지, 뭐 어째. 뭐야, 이거 신기루야? 나 그로자가 보이는데 그로자가 안 주어진다? 이거 신기루야?
신기루다, 신기루.
<laughs> 야, 여기서 신기루가 나오겠냐?
아, 진짜 봐봐!
어디?
일로 와봐, 스카라.
어디?
봐봐.
어딘데?
이거 있지 않아?
안 보여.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나 억울해.
그 결이가 죽은 거 아니야?
나 여기서 그러다 죽었는, 그러다 여기서 죽은 것 같은데?
너 여기서 죽었어? 아씨, 아씨. 아, 이 망게임.
눈이랑 배율 남는 사람, 배율 남는 사람, 배율.
나 눈도 없는데?
나로 배울이 없다.
눈도 없니?
나 눈도 없어.
스노우볼.
조금 내가 때려줘.
오우. 오!
야, 쟤 쌈보였어.
왜 들어갔어?
<laughs> 와, 이게 들어와 준다고?
<laughs>
미쳤다.
들어가서 깐진하게 보드 정리함.
출발!
이거 피 달어.
받았다!
피 달어, 아파. 차에 닿으면.
야, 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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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어.
쟤 많이 달았어.
어디?
피 많이 달았어, 쟤네.
어디? 어디?
내 앞, 내 앞, 내 앞, 내 앞에.
아, 확인. 좋았어. 어디지?
크게 돕니다.
어디지? 아, 저기 있다.
요 앞으로 갔는데?
도망갔는데? 여기.
도망갔어.
한 명이었나?
한 명 타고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 명 내렸어.
먹잇감을 놓치지 마라!
안 보여, 안 보여.
어디로 갔어?
완전 뒤로 넘어갔어. 이쪽 방향으로.
저기 있다, 저기 하나. 저기 쏜다, 쏜다. 개쌀, 개잘싸, 개잘싸, 개잘싸.
한 대 맞췄어. 세 대 맞췄어. 나 잘 쏘는데? 여기 하나랑, 여기. 이 나무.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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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 뚝배기.
안 돼!
무르가 핑이 너무 늦었어. <laughs> 쟤한테 죽고 나서 핑 찍혔어.
저기, 저기. 달린다. 하지마. 나 한 대 맞춤. 어이?
구상 있는 분.
나 있어.
야, 이거 모자 적용된다. 나 모자 쓰고 있어.
그러네.
나 두 대. 오, 어이?
아, 나 많이 맞췄는데 애들이 잘 안 죽어.
야, 저기, 달린다.
생각보다 안 죽는다.
애들 어딨어? 애들 다 뺐어?
근데 지금 내 핑에 한, 여기 지금 달리고 있을 텐데?
보드라서.
야, 쟤 그냥 달리던데?
무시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아.
오! 요즘에 있었는데?
나 한 대만 맞았으면 기절하는 피였구나. 쏘느라 못 봤어.
나 또 안 보여.
야, 쟤네 잘 쏜다. 고수인가 봐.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나 뚝배기도 찾아야 돼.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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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배율이 없어서 뭐가 안 보여.
보드 타고 다니는데?
저기도.
하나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오른쪽.
보호 탄다, 보호 탄다.
나 이거 뒤에 집에서 뚝배기 좀 찾아올게. 아니다, 이거 그냥 가야겠다. 뚝배기 못 자시고.
내 핑해?
아, 나 7탄이 별로 없어. 여기는 7탄이 너무 귀중한가 봐.
아까 그 집에 또 있다.
나이스. 야, 이 새끼야.
여기 한 발 박아놨어, 한 발 박아놨어.
와! 와, 나 기절이요! 나 기절이요! 아파요! 아파요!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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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너 때리던 애 어딨어?
그 핑 찍힌 거. 방금 스커리가 핑 찍은 거. 라스트 구상인데?
야, 여기 두 개, 두 개. 먹어, 먹어.
아싸, 감사. 여기 핑.
나 이거 뒤에 집에 뚝배기 있는지 확인하고 올게. 우리도 빠져야 돼, 이거. 근데.
나와! 머리 내밀어.
저기 간다. 저기 가고.
야, 보트 탔어.
저 멀리 빠진다. 하나.
자기장, 서플라이 보급 떨어지고요. 차 소리요.
보내자, 그냥. 나 별로 못 쏘는데. 야, 저기 오는데?
우리 왔던 길에
야, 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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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어.
어.
뛰는 중.
나이스. 아, 나 총알 없어, 이제. 아이씨. 어떡하지?
여기 9탄짜리 총 하나 있어.
아, 나 총알이 이제 아예 없어.
나 방금 내가 담은 시체 한번 보고 와야겠어. 어딨지? 여기 있다.
하나 기절?
어디야? 안 돼, 죽지 마!
나 기절.
안 돼, 얘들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스커리 뒤에도 있다고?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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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 저기가 어디야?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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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디? 여기? 아, 여기. 좋았어. 내가 복수할게.
나 내 시세 쪽에 하나 있어.
너희들은 여기서 나랑 같이 죽는다.
스커리 쪽에도 있었다고? 뛰어내린 거 아니야, 방금? 얘들아?
나 못 봄.
아이구야.
나 못 봄.
아까 집안에 하나 있었고.
어, 야, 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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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뛰었다, 뛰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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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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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무.
차.
도망갔네.
세웠다. 아닌가?
저기 아직 자기 팀 있어서 그럴걸? 저기에 저 자기 팀 있을 건데. 그리고 저 앞에 차 작동되는 거야. 도로가 따라 올라가면 차 하나 있잖아. 그 차 작동되는 거야.
아, 저거? 오케이.
작동되는 거야.
7탄 있어?
아니, 나 5탄 총인데, 내 거에. 파마스.
내가 꼭 탈출할게. 아마 가능할 거야.
너 어디로 가니, 근데?
여기 아니야?
아니, 거기 있구나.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걸로 가면 마을 또 가야 돼.
야, 빵꾸 없어. 가자.
마을? 마을을 뚫어야 된다고? 가지 뭐, 그냥.
어, 나 아파.
그러네. 버틸만해, 괜찮아. 아마.
이거 말하는
못 갈 것 같은데?
어.
아니야, 근데 자기장 좋아. 이거 또 인하기만 하면 이득이야.
별로 많이 아파.
이상한 있니?
하나 있을걸?
야, 눈보라 때문에 앞에 안 보여.
그냥 직진해. 그냥 직진해.
<coughs>
야, 너 왜 이렇게 많이 쌓였냐?
그러게.
왠지 보드가 더 빠를 것 같지 않냐? 저기 앞에 아까
야, 아, 나, 으리야.
야, 죽는다.
죽는다.
노잼사, 노잼사.
<laughs>
<laughs> 노잼사 한다.
노잼 사랑 안 된다.
노잼사 한다.
야, 거의 다 없다고, 진짜. 왜 이렇게 피가 빨리 달아?
노잼사 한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노잼사 한다. 노잼사 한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니야.
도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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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이다.
얘 없어? 없어?
아! 아!
결국은 사망하시고 말았습니다.
아, 노잼사.
세상에.
아유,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가 준비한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찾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